좌충우돌 골목탐방, 오늘은 망원동 이야기를 전해주실 분을 모셨는데요. 지금 현재 망원동에 살고 계시는 분입니다. 주렁주렁 스튜디오 주수현 대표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렁주렁 스튜디오의 주수현이라고 합니다.
주수현 대표님은 저희 방송 오 회차 때 출연하셨는데요.
네.
그때 저희가 로컬 크리에이터들이 어떻게 양성되나 육성되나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서울시가 하고 있는 넥스트 로컬 참여팀, 예, 그중 한 분으로 주렁주렁 스튜디오 주수현 대표님을 모셨었는데요.
네. 네. 네.
예, 그때 저희가 방송이 너무 재밌었죠.
네, 엄청.
예, 뭐 서울과 부산과 영월을 오가면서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했었어요.
그쵸. 음. 음.
근데 영월에서 하시는 프로젝트는 어떻게 잘 진행되시는지.
네, 지금 영월에서 영월문화원과 지명유래 에이알 도서를 만들고 있고 현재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네네. 네.
이번 연도 시월에 출판됩니다.
오, 시월이요?
네.
기대됩니다.
<laughs>
에이알로 출판된다라는 것도 참 재밌지만 영월의 지명을 가지고 그 유래를 가진 책이 또 다시 나온다고 하니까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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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프랜차이즈도 돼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지금 타 지역도 어, 이제 영월이 끝나면은 다른 지역도 열심히 발굴하려고 섭외 중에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네.
아, 홈페이지 가보니까 설화탐정이라는 표현을 쓰고 계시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지금 설화탐정이 이름 도둑이 훔쳐간 지명들을 하나둘씩 모으고 그 모아서 출판한 책이 첫 번째 영월 책이 되는 거죠.
음. 네. 어, 어떤 모종의 세계관이라고나 할까요?
네, 맞습니다.
네.
<laughs>
아니, 근데 설화탐정 세계관을 생각하시게 된 계기는 뭐 그때 방송에서 말씀해 주셨지만은 그래도 하루 이틀 이게 누적돼서 나온 게 아닌 것 같거든요.
네. 어, 맞아요. 사실 글쎄요. 하루 이틀, 글쎄, 하루 만에 <laughs> 생각한 것 같기도 하고.
아, 네.
그냥 워낙 제가 항상 지명이나 이야기 찾는 거에 그 목마 갈증이 있었는데 그게 누가 지우지 않아도 자꾸 지워지는 게 너무 속상하더라고요.
음.
그럼 과연 그걸 지우는 캐릭터, 이름 도둑이 있으면 어떨까?
음.
그래서 탄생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몇백 년 전에 그림 형제 같은 일을 좀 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그렇게 귀한 <laughs> 네.
아, 그림 형제도 그 민화나 설화, 뭐 전, 전설 이런 것들을 찾아서 유럽을 계속 여행을 했거든요.
아,
그렇게 해서 지금 남겨진 동화가 뭐 백설공주라든가 뭐, 뭐 이런 것들이 다 그렇게 해서 전해 내려져 오는 것도 있고, 그리고 <laughs> 보통 우리가 어린 시절에 어린이용 버전으로만 보다 보니까 귀엽고 예쁜 이야기들만 있지만 동화가 아니라 전설이나 민담은 굉장히 무서운 이야기, 예, 잔혹한 이야기도 많죠.
음, 음, 음. 네, 잔혹하죠. 네.
우리나라 이야기도 콩쥐팥쥐도 성인 버전으로 가면 굉장히 무서워요.
네, 맞아요.
예, 뭐, 뭐 약간 어, 오싹해지시라고 말씀드리면은 팥쥐 엄마랑 팥쥐가 음모를 꾸며서 콩쥐를 죽이는데 그 콩쥐의 혼령이 나타나서 자기랑 결혼했던 사또한테 네가 지금 살고 있는 건 콩쥐가 아니라 팥쥐야, 너 정신 차려 그러면서 이런 얘기 처음 들어보세요?
네. <laughs> 어, 음, 네.
사또가 모든 사건의 전말을 알게 돼서 팥쥐를 죽입니다.
네.
그러고선 팥쥐를 가지고 젓갈을 담궈요.
어, 아, 맞아요. 들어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팥쥐 엄마한테 보내서 먹게 해요.
헐,
굉장히 무서운 얘기잖아요.
그러네요.
네네.
실화는 아니죠.
실화일 수도 있- 있죠.
아,
왜냐하면 식인 풍습이라는 거는 있었어요, 고대 사회에.
아,
식인 풍습이 없어진 이유에 대한 또 이상한 썰이 있는데 들어보실래요?
혹시 열성 유전자의 탄생 때문인가요?
뭐 그런 것하고도 관련이 있는데 왜 우리 한때 광우병 얘기 나올 때 뭐 뇌에 구멍이 뚫린다 이런 얘기 있었잖아요.
아, 네.
그런 것처럼 이 식인 풍습이 어디랑 관련이 있냐면 네안데르탈인과 크로마뇽인의 갈등 속에서 나타났대요.
어, 왜요?
뭐 그 인류학 연구하신 분들에 따르면 두 인류가 함께 살았고 그리고 결혼을 하기도 했대요.
음, 음, 음.
근데 어 어느 날인가부터 식인을 했더니 네안데르탈인이 멸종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경험을 통해서 배운 거죠.
아,
아, 사람끼리 서로 잡아먹으면은 문제가 생기는구나.
어,
그러니까 각각 몸속에 있는 그런 뭐 바이러스인가요?
음,
뭐 그거를 이겨내질 못하는 거예요. 같은 종류이기 때문에. 그래서 다른 종의 고기를 먹는 건 괜찮은데 같은 종의 고기를 먹으면 죽을 수 있다.
음, 신기하다.
근데 그게 이제 유전적으로 뭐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음,
이런 것들을 자연스럽게 알았나 봐요.
음, 음,
그래서 식인 풍습을 갖던 네안데르탈인은 멸망해버리고 현생 인류의 조상으로 보여지는 이제 크로마뇽인만 남았다.
음,
뭐 이런 썰을 어디선가 읽은 바가 있습니다.
음, 재밌네요.
네, 그래서 식인 풍습이 없어진 게 잔혹함 이런 것도 있지만은 종족의 그 생존을 위해서는 선택해야 되는 거였던 거죠.
네.
그래서 단백질 습득, 아, 뭐 단백질을 어디서 얻을 것이냐 이런 거에 대한 게 달라진 것도 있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식인이 필요하지 않았을 수 있다, 무슨 말이냐 이런 얘기를 하신 분이 있는데 바닷가에서 채취되는 조개와 생선만으로도 단백질이 충분히 공급이 됐기 때문에 육식은 또 다른 얘기다 이런 얘기 하시는 분도 봤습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전설, 민담 이런 얘기 하다 보니까 좀 제가 계속 이렇게 넘어가게 됐는데요.
음. <laughs>
그래서 젓갈을 담궜다 뭐 이런 내용 되게 무섭잖아요.
어, 대단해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우리도 그 옛날 이야기, 민화, 아, 민담이라든가 전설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공포 버전, 또 성인, 성인 버전들도 있거든요.
<laughs> 음, 네, 네.
춘향전도 그렇고요.
<laughs> 음, 네, 네,
로, 로맨틱한 이야기를 알려준 춘향전도 마찬가지고 이제 그런 게 있어서 음, 파고 파고 들어가면은 어떤 이야기들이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계속 지금 하고 계시는 설화탐정으로서의 예, 그 이야기들은 굉장히 무궁무진할 것 같아요.
네, 네. 네. 열심히 제가 발견해 보겠습니다. 발굴해 보겠습니다.
네, 네, 골목 탐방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골목으로는 안 가고 이제 전설 쪽으로만 가게 됐네요.
<laughs> 네. 음.
망원동에 지금 살고 계신다고 들었어요.
네, 네.
제가 망원동에 처음 접하게 된 거는 원래 망원동 옆에 역인 마포구청역에 살았었어요.
음, 네.
근데 그때가 제가 사업 초창기 때 사, 이제 회사를 오픈하고 <laughs> 한창 힘들 시기였어요. 그래서 어, 한 이 년.
한 삼 년 전쯤인가요, 그러면? 음.
네, 그때 돈도 없고 어떻게 벌어야 될지도 막막할 때 이제 돈을 벌어야 되니까 편의점 알바를 먼저 시작을 했어요.
음.
그래서 바- 어, 주말에는 편의점 알바를 뛰고 낮에는 회사 일을 하고 이렇게 했는데 그 편의점 알바 하던 곳이 망원동이에요.
음. 음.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편의점 알바를 뛰면서 망원동을 네, 오가게 됐어요.
오가게 된 거군요.
근데 지금 제가 망원동으로 이사를 왔잖아요.
음.
그 망원동 이사 온 곳이 그 편의점 뒤편인 거예요.
음.
근데 <laughs> 제가 그때 망원동에서 알바할 때, 아, 제가 그 지금 망원동 집을 계약할 때 집주인을 딱 만났는데요. 집주인이 제가 편의점 알바할 때 단골이셨던 아주머니신 거예요.
아. 음.
그래서 아주머니가 리모델링 싹 해주고 월세도 딱 깎아주셨어요.
아니, 이런 행운이.
<laughs> 그래가지고 너무 좋은 집에서 지금 좋은 라이프를 살고 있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네. 당연히 알바는 지금 그만뒀는데 사업이 이제 바빠지니까.
음.
근데 지금도 점장님이 알바생들이 만약에 빵꾸가 난다. 그럼 제일 가까운 저에게 먼저 연락이 오세요.
음. 아, 네.
<laughs> 그러면은 저는 사실 제가 사업 제일 힘들 때 먹여주고 돈 주신 분이라서 절대 거절 안 하거든요. 그래서 전 바쁜 일 있어 다 제치고 가서 열심히 바코드를 <laughs> 찍어드려요.
음.
네.
아, 이거 참 기묘한 인연이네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래서 망원동이 좀 평생 남다르게 여겨질 것 같아요.
네. 어, 제가 음, 부산에서, 그러니까 타 지역에서 부산에서 와가지고 서울에서 지금 생활한 지 거의 팔 년 정도 됐는데 처음으로 어, 고향같이 행복하고 즐겁고 안락하다라고 느낀 곳이 망원동이에요.
네. 네네. 아, 진짜 제이의 고향이 된 거네요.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만큼 너무 애정하는 동네고 사실 처음에 마포구청 살 때 망원동으로 놀러 다녔을 때는 망원동이 가식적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왜냐하면 한창, 네, 한창 뜰 때였고 그 되게 힙한 척하는 가게들 그런 것들이 너무 많아서 아, 여기에는 과연 진실 그리고 좀 담백한 이야기는 없는 것 같다.
뭐 망리단길 한참 뜰 때잖아요. 음. 음.
그래서 되게 싫어했는데 막상 살다 보니까 굉장히 건강한 주민 생활상과 그리고 이제 청년들이 왜 타, 타 지역에서 온 청년들이 유입이 돼서 엄청 이렇게 유니크한 문화를 만들어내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네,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네. 실제로 그 홍대 그쪽 문화권 홍대 합정 그쪽 문화권을 바탕으로 뭔가 하시는 분들이 망원동에 많이, 예, 생활은 망원동에서 하고 활동은 홍대 합정 쪽에서 하고 이런 것들을 많이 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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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특히 뭐 인디 뮤지션들이라든가 또 그리고 출판 업체들이 또 그 홍대 합정에서부터 일산, 파주 이렇게 연결이 되잖아요.
음.
고양시, 일산, 파주 이렇게 연결이 되다 보니까 망원동 쪽에 또 그런 컨텐츠를 만드시는 분들이 또 살기도 하고 그런 것들 좀 보긴 했습니다.
음. 네. 네.
주수현 대표님과 같은 그런 청년 일 인 가구들이 망원동에 많이 이제 자리를 잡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네, 맞아요. 그래서 골목 다니다 보면은 뭐 유리공예 하시는 분들도 있고 도자기 공예 하시는 젊은 분들도 있고 되게 다양한 어, 직업의 장르가 골목골목에 엄청 많이 배치가 돼 있어요.
음, 음, 네네.
근데 이제 또 망원 시장이 되게 유명하잖아요.
네네네.
망원동은. 근데 이제 망원 시장이 물가가 진짜 너무너무 싸요.
음,
그래서 살기도 너무 편하고, 근데 제가 처음에 망원동에 딱 왔을 때 <laughs> 너무 웃겼던 게 망원 시장이 메인 길이잖아요.
네.
근데 망원동 가는 길에 이렇게 빌라촌들이 이렇게 있는데 길거리에서 아주머니들이 돗자리를 펴고 막 물건들을 파시고 계세요.
음,
근데 그 물건들 자세히 보면 자기 그 뒤, 바로 뒤에 빌라에 자기 집에서 들고 <laughs> 내려온 물건들을 막 팔고 계세요.
네. 음, 음, 네네.
상표도 없고 그냥 입던 옷들. 그래서 어, 뭐지 이러면서 막 자기 장롱에서 방금 꺼낸 옷들 막 그냥 그 싱크대에서 네.
그러니까 소위 그 벼룩시장이, 벼룩시장 같은 게 상설화돼 있는 느낌이네요.
네, 근데 네, 근데 그게 엄청 줄지어서 쫙 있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한날은 너무 예쁜 물뿌리개가 있길래 식물 물 주는 거 얼마예요?
네.
물어보니까 아유, 그냥 뭐 삼천 원에 줄게 이러면서 아유, 이거 많이 깎았다 이러면서 아, 감사합니다 하고 그냥 딱 뒤집어 봤는데 거기 다이소에 이천 원 이렇게 적혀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줌마도 그걸 보더니 어머 어머 이러면서 어머 이게 이천 원이었나 봐 이러면서 <laughs> 바로 이제 깎아주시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자기가 사서 안 쓴 걸 갖고 나오신 건가 봐요.
네, 안 쓴 거예요. 근데 조금 낡긴 했는데 뭐 그런 거를 따지진 않으니까.
음, 음. 네, 근데 다이소도 보면은 약간 시즌 물품이 있어서 막상 다이소 가면 없는 거 있어요.
네. <laughs> 아 그래서 참 보면서 아, 이, 이게 되게 기묘하다는 느낌을 엄청 좌충우돌 되게 발랄한 골목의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았고, 그리고 제가 골목에서 제일 좋아하는 공간이 있는데 이제 꽃을 파는 곳이에요.
음, 음,
근데 꽃 가게가 아니라 정말 특이한 게 그 망원동은 골목이 엄청 좁아요.
음, 음,
그래서 좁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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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막 이렇게 미로처럼 얽혀 있는데 그 좁은 길거리에다 꽃을 꽃이랑 식물을 쫘라라라락 펼쳐놓고 딱 파시거든요.
네,
근데 거기가 마침 참 전집 바로 옆인데 전 냄새도 좋고 햇살도 잘 들어와서 거기가 이제 동네 아주머니들의 아방궁이에요.
음. 아, 꽃 파는 곳이요?
<laughs> 식물 파는 곳이.
음,
그래서 그 아저씨가 인상이 엄청 좋으시고 그리고 꽃 이름 물어보면 하나도 몰라요. <laughs> 이거 뭐야? 그러니까 몰라. <laughs> 모르겠어요. 이러면서 그리고 물은 얼마큼 줘야 돼? 그러니까 아, 그냥 뭐 좀 시들면 줘요. 막 이런 식으로.
근데 거기가 이제 아저씨가 이렇게 장사 색도 많이 안 비치고 그리고 또 볕도 잘 들고 그냥 참 아기사 소담하니까 동네 아줌마들이 거기 와서 다 수다를 떨고 거기 가면 망원동 사람 다 만날 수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저도 거기서 식물을 엄청 많이 사서 되게 저렴하게 팔아요.
음. 아, 그러니까 물 뿌리기가 필요했던 이유가 그거였군요.
네. 제가 집에 식물을 엄청 많이 키우거든요.
음,
그리고 또 제가 식물 좋아하다 보니까 하루는 그 어떤 아저씨가 리어카에 프리지아를 엄청 많이 쌓아오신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보니까 이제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졸업식이랑 다 취소가 됐잖아요. 그래서 꽃들을 빨리 팔아야 되는 거예요.
네네네. 아, 그러니까는 졸업식 맞춰갖고 재배해 놨었는데 그게 이제 악성 재고처럼 쌓여 있는 거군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걸 리어카에 끌고 막 파시는데, 이제 사람들이 뭐 얼마에 하면서 막 사는데, 아저씨 언제 와? 그러니까 아저씨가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이러는 거야. <laughs> 근데 갑자기 제가 막 살려고 계산하는데, 야, 떴다, 떴어! 하니까 갑자기 리어카에 꽃이 팍 실더니 엄청 달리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저한테 돈도 안 받고 그냥 꽃, 어, 아저씨 돈이야. 그냥 가져! 이러면서 꽃 주면서 그냥 떠나시는 거예요.
아, 단속 나왔나 보네요.
네, 네. 그래서 굉장히 골목이 엄청 여- <laughs> 역동적이라고.
역동적이라.
그래서 마냥 화합이 잘 된다 생각했는데 되게 많이 찌르고 신고하고 그런 건 <laughs> 많은 것 같아요.
음, 아니, 부산 출신이시잖아요.
네. 네.
어, 제가 하- 얼마 전에, 얼마 전도 아니면 한 달 됐군요.
네. 음.
부산 갔다가 시간이 남아서 국수를 먹어보겠다고 구포시장을 갔었어요.
음. 아.
근데 사람이 엄청 많더라고요.
아, 맞아요.
알고 보니 그날이 장날이어서, <laughs> 예, 그러니까 장날 겹치니까 더 사람들이 많았던 건데, 어, 서울은 이제 뭐 대형 마트, 물론 어느 도시나 마찬가지지만 대형 마트 문화가 당연한 게 돼버려서 서울은요.
아. 음. 음.
그래서 전통시장들이 많이 죽었거든요.
아, 맞아요.
그래서 유명 전통시장 몇 군데도 사실 명맥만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좀, 좀 아쉽게도 좀 그런 게 좀 있어요.
네. 네. 음. 네.
근데 지금 망원동 그, 그 노점 이야기나 이런 거 들어보니까 너무 재밌네요.
네.
이야기만 들어도.
망원동 거의 막 날것이에요.
음,
그냥 진짜 날것이고, 그리고 또 엄청 웃긴 집 진짜 많은데, 웃긴 사람도 있어요.
음. 뭐 소위 동네 바보 이런 스타일인가요?
제가 편의, 제가요?
아니, 아니, 그 웃기는 사람이 있다고 그래서.
어, 근데 바보라고 말씀드리기는 되게 좀 정말 순수의 결정체인 아저씨가 있는데 그분도 리어카를 끌고 다니시는데 막걸리를 리어카에 엄청 <gasps> 아세요?
네, 네. 음. 아, 알아요. 그분 홍대까지 와요.
아, 그래요? 근데 그분 웃는 모습 보셨어요?
예, 예. 어, 너무 행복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막걸리 사는 거예요.
최고죠? 맞죠?
예. 그리고 항상 보면은 나이도 있으신데, 아, 예, 형님 이러고 오세요. 그분 맞죠?
맞아요.
네.
엄청 사랑받아요, 망원동에서.
네, 네.
지나가면은 막 어르신들 한 말씀, 야, 오늘은 뭐 개안나, 건강하나, 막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요. 되게 웃긴 게 그분 막걸리는 막걸리를 마시려고 사는 게 아니라 그냥 굿즈 개념으로 산다니까요.
음, 그분의 웃음이나 기운을 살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예, 예. 그리고 무리해서 안 팔아요, 보면.
아, 많이 주세요. 아, 두 통만 사가세요. 아, 내가 많이 팔아드릴게요.
음,
이래도 아, 두 통, 예, 예, 어눌하게 얘기하면서 아, 그 정도면 충분히 취하니까는 두 통만 사세요.
살짝 어눌하시죠? 음, 어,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예, 그리고 제가 한참 연소한데도 불구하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형님 막 이러시니까 야, 그분이 망원동에서부터 출발해서 오시는 거였구나.
맞아요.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망원동은 누구의 눈치를 보는 곳이 아닌 것 같아요.
음.
제가 중국에서 살았, 육 개월 정도 살았거든요.
아, 그러셨군요.
교환학생으로.
네.
네, 근데 이런 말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중국 진짜 좋아해요. <laughs> 중국, 인도 좋아해요.
어. 음.
근데 이제 그 이유가 뭐냐면은 중국의 그 골목골목을 돌아다녀 보면은 제가 우리나라의 팔십 년대, 칠십 년대 살아보진 않았지만 과연 그 모습이지 않을까.
음. 음.
굉장히 첨단이 발달하고 우리보다 솔직히 잘 살거든요. 사실 가보면은.
네, 네, 네.
근데 그 골목골목 문화만큼은 아직 그 갭을 따라가지 못해서 많이 우리가 말하기에 소위 더럽다, 낙후되다, 낙후됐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그 낙후된 공간을 꾸려가는 사람은 진짜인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중국의 골목골목을 한 달 동안 배낭여행을 다녔었는데 그때 그 중국의 골목 모습이 저희 부산이랑 많이 닮아, 부산 골목이랑 많이 닮아 있다고 느꼈고, 그리고 망원동에 와서는 어, 망원동이랑도 좀 비슷하다 그렇게 많이 느꼈거든요.
음. 음. 네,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여기 막 길 가다 보면은 저 편의점 알바할 때 갑자기 어떤 아저씨가 오셨는데 <laughs> 어깨, 어깨에 앵무새 두 마리를 이렇게 달고 오시는 거예요.
그 모형이에요? 아니면 진짜
진짜 앵무새. <laughs> 그래서 내가 어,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앵무새가 안녕 이러는 거예요. <laughs> 내가 <laughs> 다 하고 나서도 안녕히 가세요. 그러니까 앵무새가 아, 안녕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두 마리 트리오예요.
아, 한 마리가 아니면 둘이, 아니, 둘 다?
네. 그래가지고 이제 어 진짜 이상한 아저씨다. 그리고 아저씨도 되게 막 우리 앵무 귀엽죠? 막 이러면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근데 얼마 전에 강아지랑 한강에 산책을 갔는데 그 아저씨가 계시는 거예요.
음.
그 아저씨가 네, 어깨 위에 앵무새하고 또 자전거 막 오만 대 앵무새 다 달고 다니시거든요.
아, 또 어깨 위에 앵무새가 있었나요? 음.
그래서 사람들 사진 찍자 그러면은 약간 쏘, 그래, 이렇게 그런 거 즐기시는 것 같아요. 사진도 찍어주시고.
아, 네. 약간 관종 기질이 있으신 거군요.
네, 근데 너무 사랑스러운 감정이. <laughs> 그래서 아, 그거 보면서 참 재밌다. 네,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동, 공, 동네가 서울답지 않게 서울에는 인색한 느낌이 있잖아요.
음. 좀 있죠. 좀.
근데 동네랑 골목이 인색하지 않아요. 그 피자스쿨 가게가 있는데 그 앞에 벤치가 있거든요.
네.
이제 피자, 거긴 테이크아웃점이니까 피자를 기다리시는 손님 앉으라고.
음. 네네네.
근데 저는 <laughs> 거기에 피자 사는 그 젊은 층에 앉아본 걸 한 번도 본 적 없어요. 할머니들이 그냥 다 앉아 계시거든요. 항상.
음.
사진 않지만 항상 거기에 다 앉아 계세요. 근데 주인이 한 번도 뭐라고 한 적을 본 적이 없어요.
아, 그 옛날로 돌아가면은 마을마다 평상 같은 게 하나 있거든요. <laughs> 딱 그 피자스쿨이 평상을 제공하고 있는 거네요.
네, 그래서 저는 어, 할머니들 엄청 많길래 여기는 할머니들도 피자 좋아하나 보다. 많이 기다려야겠다 했는데 알고 보니까 할머니들은 전혀 관계없는 사람.
음.
그냥 이렇게 나란히 앉아만 계시더라고요.
음.
아, 그리고 또 재밌는 거, 아, 제가 이렇게 막 말해도 되는 <laughs> 재밌는 거는 엄청 힙한 카페가 하나 있어요.
아, 그럼요. 네.
카페 사장님도 물론 좋고 커피 맛도 좋고 굉장히 감성적이고 좋은 곳이에요. 그 옆에 엄청 허름한 진짜 낡은 할머니 집이 있어요.
음.
벽이 이렇게 딱 바로 붙여져 있고 이 집 화장실을 가잖아요.
네네.
이 커피집 화장실을 가면은 어, 화장실 변기 맞은편에 이렇게 불투명 문이 있는데 그게 할머니 집이랑 연결이 돼요.
예? 화장실이랑요?
네. 네. 그러니까 내가 볼일을 <laughs> 보면 할머니가 이렇게 안에서 이렇게 뭐 움직이시는 게 보이거든요.
음.
할머니도 당연히 손님들이 화장실을 쓰는 거를 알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보면서 아, 이 할머니가 불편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항상 그렇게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 카페에 손님이 많아서 한날은 제가 강아지랑 밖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할머니가 나오더니 덥지 하면서 자기 집 의자를 <laughs> 주시는 거예요. 그러더니 내가 먹고 있는 거에 대해서 엄청 열심히 물어보세요. 제가 그때 칵테일 뭐, 뭐 민트 칵테일 그런 걸 먹고 있었는데 네, 모히또.
음. 모히또 비슷한 뭐 그런 건가 봐요. 예.
그 모히또 입을 가져가서 한참을 맡으시더라고요.
향이 예민하시구나, 할머니가.
네. 네, 그래서 참 그걸 보면서 그거는 그건 그거 같아요.
음.
제가 잘하거나 제가 뭐 살갑거나 해서가 아니라 이 커피숍 가게 사장님이랑 옆집 할머니랑 그만큼 끈끈하고 서로 존중했기 때문에 그 할머니가 손님인 저에게 그렇게 따뜻하게 대해주셨다 생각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결국에는 이 상인들과 주민들이 굉장히 젠틀하고 서로 존중하기 때문에 여기 놀러 오는 손님들이 그 혜택을 다 받지 않나 그런 따뜻한 생각을 했습니다.
음. 망원동 이야기 저희가 계속 해 나가고 있는데요.
네.
특이하게도 망리단길 얘기는 안 하게 된 것 같아요.
<laughs> 네, 사실 로컬인데 망리단길은 이제 더 이상 아까 말씀하셨듯이 로컬이 아니거든요. 거의 메인급이에요.
음.
망원동의 로컬은 망리단길이 아니라 그 망리단길에서 가지로 뻗어나간 진짜 작은 골목골목길이거든요.
음.
그리고 사실 망원동에 아, 거기 되게 막 있는 척하고 힙한 척하고 인스타 느낌의 그런 트렌디한 가게들이 엄청 많은 거 아닌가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네네.
많아요. 근데 지금 쓸데없는 거품은 다 빠지고 그렇게 들어왔지만 주민들과 잘 화합을 하면서 진짜 배기의 뚝심을 만들어 나가는 가게들만 남았어요.
음. 아, 망리단길도 지금 그럼 젠트리피케이션 같은 게 일어난 건가요?
그렇죠. 거기는 거의 제가 봤을 땐 두 달에 한 번씩 방이 빠져요. 그러니까 상가가.
음. 음.
그리고 얼마 못 가서 망하는 가게도 되게 많고, 근데 오히려 골목골목에는 굉장히 오래 버티고 그 가치가 좋은 가게들이 많아요.
음,
말, 제가 아까 싫어했던 그 힙한 척하는 가게가 아니라 정말 힙한, 정말 그 힙하다는 말이 저는 그런 것 같아요.
네네.
어, 외형적으로만 그렇게 힙한 게 아니라, 네, 그 나만 빛나는 게 아니라 내 주변의 상가, 주민 모두 같이 빛나고 서로 거울이 돼줄 수 있는 그게 진짜 힙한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내면적 힙함을 얘기를 하는 거군요. 음,
그런 진짜 배기 가게들이 많이 남았어요. 음,
음. 어떤 면에서는 좀 전통 문화랄까요? 전, 전통적인 골목 문화가 남아있는 곳이기도 한 것 같아요.
음. 네, 맞아요. 오히려 그 망원동은요, 골목에 상가가 하나도 없었고 다 주민 생활이었어요.
네, 네네네.
근데 이제 신세대가 거기에 상가를 연 거죠. 근데 그게 묘하게 주거 공간이랑 어울려, 어우러져서 좀 색다른 매력을 내뿜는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이제 상가라는 곳은 사람이 많이 모이고 손님들이 왔다 갔다 하는 곳이고 주거는 내가 편하게 해야 되는 공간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상극의 개념인데 그 공간들이 지금까지 잘 어우러지고 서로 존중하는 거 보면은 굉장히 많은 노력들이 있지 않나 싶어요.
음, 음.
음,
망원동이 서울 사람들이, 서울에 사는 사람들은 그렇게 좋은 곳으로 보지 않는 곳이었어요.
음,
왜냐면 거기가 상습 침수 지역이라 장마철 되고 태풍 오면은 계속 물에 잠겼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뭐 상가가 형성이 될 만한 그런 큰 건물이 들어온다든가 이런 게 없었고, 주로 외지인들이 서울에 와서 거할 곳이 없으니까 저소득층들이 이렇게 있던 곳이라서 어떤 면에서는 이렇게 이방인들에게, 예, 뭐 이방인들을 환대해주는 그런 문화, 그리고 또 그 안에서의 나름대로 정서, 공동체 의식 같은 것들이 아직도 남아있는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한번 추측을 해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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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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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지금도 비 오면 조금 하수구 냄새가 나요, 사실.
음, 음.
좀 그 동네 전체가.
네네네.
근데 괜찮아요.
네.
<laughs>
아, 지금은 한 십 년 됐나요? 거기, 어, 배수 펌프장 이런 것들이 생기면서 이제 비가 많이 와도 잠기지는 않아요.
음, 음, 아,
그러나 습지처럼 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아마 그런 느낌은 있을 겁니다.
음, 네,
근데 과거에 비하면 많이 좋아진 거죠.
네,
어, 어찌 보면은 홍대 합정 이쪽이 발전하면서 망원동 쪽이 좀 소외되는 그런 느낌도 있었는데, 망리단길이 형성되면서 망원동이 뜨는 골목이 되어버리고, 또 그리고 청년 일 인 가구들이 많이 살다 보니까 그 문화 자체가 힙하게 갈 수 있는 그런 여지들이 있었거든요.
음, 음, 네, 네,
근데 이제 그런 힙함의 원천은 원래 그곳에 살고 있는 주민들의 마음속에 있었다. 오늘 이런 것들을 정리해보게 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당분간 계속 망원동에서 사실 거죠.
네, 당분간 저는 정말 정착하고 싶고 회사도 망원동에서 더 키우고 싶을 정도로 네, 좋은 동네인데 네.
음.
근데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떤 지역은 좋고 나쁘고 그거를 우리가 함부로 판단할 수가 없는 게 망원동이 객관적으로 좋은지 나쁜지는 사실 그거를 판단할 수 있는 지표는 명확하게 없다 생각해요.
음.
마침 내가 마음이 열려 있고 마침 내가 거기 아늑한 공간을 찾았고 내가 거기서 안정감을 찾고 나와 잘 맞은 공간이 있었기 때문에 거기서 내가 라이프 스타일을 이어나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되게 좋은 라이프 스타일을.
네, 네.
그래서 다른 분들도 그 동네를 따지는 것도 제일 중요하지만 그 동네에 들어갈 나 자신의 마음의 문이 얼마나 열려 있고 그 동네에 대한 받아들일 준비가 얼마나 됐냐에 따라서 사실 삶의 질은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음. 네. 망원동에서도 또 골목골목 숨어있는 전설이라든가 설화를 또 수집하러 다니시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음. 그 망원이 바라볼 망 그리고 멀원이더라고요.
네. 음.
그 망원동 유래가 망원정이라는 정자에서 유래가 됐는데 망원정이라는 정자가 한강 근처에 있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그 성종이 지은 건데 성종이 거기 정자에서 멀리 한강 바라보고 그런 그러, 그렇게 함으로써 그 마을도 그냥 망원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멀게 바라보는 거잖아요, 망원은.
음. 네네.
근데 망원은 멀게 바라보면 안 보이고 좁게 좁게 <laughs> 봐야지.
음.
네, 조금 좁게 좁게 봐야지 잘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예전 한양도성 기준으로 놓고 보면은 서쪽으로 한참 가야 되는 곳이었고 마포나루 뭐 이런 데에서 좀 더 들어가는 곳이었기 때문에 성종이 거기에 정자를 짓고 뭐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음.
뭘 보고 싶었는지도 <laughs> 좀 그때 그 시절에 무슨 생각했는지 모르겠는데.
원래 짓는 거는 엄청 예전에 지었고 이름도 다른 거였는데 자기가 뺏기기 싫어서 이름을 또 바꿨대요.
음. 아, 음, 아, 그런 거구나.
성종이 되고 나서. 네. <laughs>
네. 그래도 그게 또 마을의 유래가 되니 또 재밌네요.
네. <laughs> 그러게요.
네, 적어도 조선 성종 시대 전에 사람들이 어느 정도 살았다. 네, 인구가 좀 있었다.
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어, 네, 맞아요. 음.
음. 제 기억으로는 조선시대 때 한양의 인구가 십육만 정도 됐다고 들었어요.
음. 음. 꽤.
천팔백 년대쯤인가?
네.
하여간 그때 십육만 정도 됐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제이 도시가 평양인데 평양이 한 십만 정도 됐다고 그러거든요.
음. 음. 어.
그럼 그런 기준을 놓고 보면 아마 한양도성에서 외곽에 있는 그런 그 작은 마을이었을 테니 뭐 인구 천 명 이하?
음. 음.
뭐 이 정도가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어요.
음. 그땐 어땠는지 되게 궁금하다.
네, 되게 궁금해지네요.
네.
아마 근데 그때 그 정서가 지금도 남아있는 게 아닐까.
<laughs>
네.
대동여지도에도 망원정이 있고요.
음.
조선왕조 실록에도 망원정이 실려 있대요.
오, 네, 네.
꽤나 지표가 됐기 때문에 실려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음.
음.
네, 다음에 또 망원동 이야기로, 망원동 전설 이야기로, <laughs> 예, 골목 지명의 유래로 또 한번 만나 뵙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찾아오겠습니다. 네. 네. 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